오늘의 말씀 창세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 뒤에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다. 네가 받을 보상이 매우 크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저의 재산을 상속받을 자식이라고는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 뿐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드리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이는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에게 3년 된 암송아지 한 마리와 3년 된 암염소 한 마리와 3년 된 숫양 한 마리와 산비둘기 한 마리와 집비둘기 한 마리씩을 가지고 오너라. 아브라함이 이 모든 희생제물을 주님께 가지고 와서 몸통 가운데를 쪼개어 서로 마주보게 차려놓았다. 그러나 비둘기는 반으로 쪼개지 않았다. 솔개들이 희생제물의 위에 내려왔으나 아브라함이 쫓아버렸다. 해가 질 무렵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가운데 깊은 어둠의 공포가 그를 짓눌렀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똑똑히 알고 있어라. 그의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하다가 마침내 종이 되어서 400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의 자손을 종살이하게 한 그 나라를 내가 반드시 벌할 것이며 그 다음에 너의 자손이 제물을 많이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러나 너는 오래오래 살다가 고이 잠들어 묻힐 것이다. 너의 자손은 4대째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 벌을 받을 만큼 이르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해가 지고 어둠이 짙게 깔리니 연기나는 화덕과 타오르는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서 쪼개내온 희생제물 사이로 지나갔다.
바로 그날 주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기까지를 너의 자손에게 준다. 이 땅은 겐 사람과 그니스 사람과 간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르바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을 다 포함한다.
보통 순수한 어린아이가 세상을 알아버리게 되는 계기 중에 하나가 산타클로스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부모들은 아이들이 산타클로스가 없다는 것을 모르고 여전히 순진한 가운데에 반드시 선물을 가져다 줄 것을 믿고 있는 모습이 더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아이가 산타클로스를 여전히 믿기를 바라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해 주곤 합니다. 아이가 진실을 알고 따지는 것보다 순진하게 믿어지는 모습을 부모가 더 사랑스럽게 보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도 그저 믿는 우리를 더 사랑스럽게 바라보십니다. 12장 서두에서 아브람에게 떠나라고 명령하셨던 하나님께서 아브람이 가나안에 도착하고 기근으로 애굽에 내려갔다가 올라와 조카 롯과 헤어지고 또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까지 아브람 앞에 당신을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곁에서 지켜보고 계셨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람이 전리품에 욕심을 보이지 않고 내려놓으면서 한 단계를 완성했음을 보시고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브람의 씨로 태어날 상속자를 약속하시고 아브람은 아무 근거도 없이 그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의로 여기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저 믿어주는 아브람을 사랑스럽게 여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자녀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도, 이 약속에 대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 아브람의 요청에 응답하신 것도 하나님이 의로 여기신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은 그 일에서부터 비롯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믿고 따르겠다는 아브라함의 모습에 기뻐하시며 약속을 증명할 수 있도록 가축과 새를 잡아서 당신 앞에 펼쳐놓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는 두 약속의 대상자가 함께 그 사이를 지나면서 약속을 어긴 사람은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고대의 언약의 예식을 혼자 그 가운데를 지나심으로써 대신하십니다. 나를 믿는 너를 향해 내가 생명을 걸고 약속을 지킬 것이다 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을 의롭게 여기신 것은 그만큼 사랑스럽게 여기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가장 먼저 요청하시는 것은 선한 행동도 귀한 짐승의 피를 드리는 희생의 제사도 아닙니다. 오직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속담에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못 믿는다라는 불신의 말이 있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하셔도 혹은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하셔도 말씀하신 그대로 믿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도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믿는 자녀를 하나님은 사랑스럽게 의롭게 여기십니다. 오늘 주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믿음으로 의롭고 사랑스러운 자녀로 인정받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그런 삶을 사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